또 정상인에서도 검사를 해보면은 B형 간염도 없고 C형 간염도 없고 아무런 간염도 없고 간암 위험인자도 아닌데 검사를 해보면 약간 수치가 높게 나오기도 합니다. 안녕하세요. 쏙닥터 류수형입니다. 간암 표지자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검사는 이제 알파 태아단백입니다. 간암 고위험군에서는 이제 6개월마다 공단에서 복부 초음파와 이 알파 태아 단백 검사를 정기적으로 이제 무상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만성 간염과 간경변증에서도 정상이 이제 7 이하라 그러면 100, 200 이 이상으로도 종종 나옵니다. 또 정상인에서도 검사를 해보면은 B형 간염도 없고 C형 간염도 없고 아무런 간염도 없고 간암 위험인자도 아닌데 검사를 해보면 약간 수치가 높게 나오기도 합니다. 그러면 간암을 알 수 있는 좀 더 정확한 혈액검사는 없을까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데, 임상에서 AFP만큼이나 많이 사용되고 있는 간암에 대한 종양 표지자 검사는 PIVKA-II 검사입니다. 이 PIVKA-II는 이 비타민 K 결핍 또는 길항제에 의해서 유도되는 단백질 2라고 합니다. 말이 좀 어렵죠. 다른 이름으로는 DCP라고도 합니다. 간세포가 비정상적으로 만들어내는 단백질인데요. 간세포암, 간암에서 많이 분비됩니다. 정상은 40mAu per ml 이하입니다. 즉 40 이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간암을 조기에 진단하는 데 있어서 AFP와 PIVKA-II는 민감도와 특이도가 비슷합니다. 비슷한 정확도를 갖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빠르시겠습니다. 조기 간암의 경우에는 둘 다 정상으로 나오는 경우가 흔하고, 아주 진행된 경우에는 한 가지만 높든지 두 가지 모두 높든지 아니면 둘 다 모두 정상이든지 다양합니다. 임상에서 가장 도움이 되는 경우는 간암 고위험군에서 초음파와 복부 CT상에서 간암이 의심되는 혹이 발견되었는데 이때 시행한 AFP는 정상일 때 2차적으로 PIVKA-II 검사를 이제 시행을 해보면 많이 올라가 있는 경우를 가끔 경험하고, 이때 간암임을 더 의심해서 추가로 시행한 MRI나 간혈관 촬영 또는 간 조직 검사를 통해서 간암으로 진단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간암 고위험군이 아닌 분들도 AFP가 경하게 올라가는 경우는 흔히 보는데, 이들을 정밀 검사에도 간암으로 진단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 이들에게 피부과 검사는 어떤가요? 의미는 없습니다. 간암 고위험군에서 초음파에서 간암이 의심되는 혹이 보이는데 AFP와 동시에 측정하면 진단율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된다. 간암 환자에서 PIVKA-II가 높은 경우에 수술이나 시술 후 치료 반응을 보는 데 도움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간암 환자에게서 AFP가 정상이거나 경하게 올라간 경우에 그때 시행한 PIVKA-II가 높게 측정이 되었다면 수술이나 간암에 대한 색전술 등의 시술 후에 치료 성공 여부를 보기 위한 표지자로서 PIVKA-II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일반인한테서 PIVKA-II 검사는 큰 의미는 없다. 오늘은 간암 검진 때 많이 사용하는 종양 표지자인 AFP 외에 PIVKA-II라고 하는 표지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쏙닥터 류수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